일명 좀 새끈하게 하고 싶어요.
새끈이면 어떤 이미지를 따라가야 되지?
채널 고정! 안녕하세요. 저는 눈, 코, 하러원 종원이라고 합니다.
우리 눈, 코 하러 왔잖아요, 오늘.
맞아요.
눈이랑 코 왜 하러 왔는지 한 번만 시청자 여러분들께.
일단 코는 제가 좀 복코라고 하나?
음.
그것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였는데 또 거기다가 매부리까지 좀 있고 항상 한 고일 때부터 생활했었거든요.
음.
어릴 때부터. 눈은 제가 작고 좀 처져 있어가지고 알파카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 네, 그리고 피곤해 보이고 가만히 그냥 행복한데도 너 왜 이렇게 슬프냐, 어?
어.
너 왜 이렇게 처져 있냐 이런 소리 좀 많이 들어가지고.
그 한 번만 이마 그냥 확 까주실 수 있어요? 됐어요. 어, 잘생기셨는데 엄청?
아, 아니에요. 그런 칭찬 들으면 안 돼요. 자신감 뿜, 뿜뿜해진단 말이에요. 이게 계속 피팅 모델 쪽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신경 쓰이더라고요. 저는 또 눈썹 힘으로 눈을 크게 뜨거든요. 이렇게 눈 크게 뜨라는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 아, 눈이 문제구나. 제가 옷가게도 일을 했었거든요. 좀 일을 하고 있을 때 마스크 끼고, 요즘 마스크 끼고 하잖아요. 손님들이 또 어 근데 왜 이렇게 친절하지가 않냐 살짝 이런 식으로.
음.
저는 굉장히 해맑은 눈이었거든요. 근데 그 눈을 보고 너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냐는 식으로 말씀하시니까 얼탱이가 없더라고요. 아, 이런 말 하면 안 되나?
<laughs> 아니, 아니, 해도 돼요, 해도 돼요, 해도 돼요.
어, 어이가 없더라고요. 네. 그래가지고
안검하수 같은 거 있대요?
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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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틀 비트.
리를?
네.
아, 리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얼굴형이 엄청 이수영 느낌 나요.
아유, 그럼 저야 너무 좋죠.
<laughs>
이수혁이면 아, 진짜 어깨 펴고 자랑스럽게 이렇게 다닐 것 같아요.
종원이 개인적인 생각으로 어, 이, 이 사람은 진짜 잘생겼다라고 생각했던 사람 있어요?
아, 남주혁인 것 같아요.
아, 남주혁.
네.
어, 남주혁 느낌도 난다.
아, 이거 아니에요. 저 욕먹어요, 진짜.
욕먹으라고 하는 거예요.
네.
<laughs> 아, 잠깐만, 잠깐만.
아하!
아니, 진짜 느낌 나.
채널 고정!
자연스럽게 잘생겨지는 걸 원해요? 아니면 진짜 화려하게 되는 걸 원해요?
자연스러움과 세련되음의 딱 사이인 거죠. 네.
어, 진짜 애매하고 어렵다.
그런가요?
<laughs>
너무 화려하기에는 좀 그럴 것 같고 너무 티가 안 나게 자연스럽게 하면 어우, 좀 더 하고 싶어질까 봐.
어.
딱 중간.
음, 그 종원님이 일 차 상담 받았을 거 아니에요, 원장님하고.
네.
원장님이 딱 보시자마자 하셨던 말씀 있어요? 기억나는 상담 내용?
아, 맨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시, 지금 칭찬을 받아.
응, 응, 응.
어휴, 얼굴이 작네. 그래서 뭐 어디를 하려고 왔냐.
어, 그니까요.
딱 마스크를 벗었는데 코 하려고 왔다니까 아, 하긴 해야겠네.
<laughs> 바로? 아, 바로?
네, 저는 이제 환복하고 상담받으러 가겠습니다. 채널 고정.
그 뭐냐, 거울에 있는 카메라 쳐다보시면서 세안 끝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세안 끝. 세안 끝.
진짜.
그때 옷가게에서 일했는데 그 당시 열아홉 살이었거든요. 스물아홉 살 여성분이 직원분으로 들어오셨어요. 근데 저한테 오빠 이거 어떻게 해요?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. 거기서 좀 충격적인 거예요. 얼마나 차가 보였으면 스물아홉 살 분이 열아홉 살한테 오빠라고 하겠냐.
어, 어, 그치. 긴장되세요?
이 슬슬 갈 때가 됐나 봐요. 이 슬슬 몸이 긴장을 타고 있네.
상담받기 직전인데 혹시 원장 선생님께 묻고 싶은 거 있어요?
물어보고 싶은 거예요? 눈을 어떻게 할지. 일명 좀 새끈하게 하고 싶어요.
새끈이면 어떤 이미지를 따라가야 되지?
어, 눈썹 너무 잘생겼는데.
눈썹 문신했어요.
<laughs> 눈이 엄청 이렇게 길어가지고 수술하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. 감아보시고. 이게 남자 눈은 쌍꺼풀 라인이 사실 보이는 것보다는 눈이 길어 보이는 게 더 포인트거든요.
맞아요.
이 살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많이 처졌고, 보면 자기 눈꼬리가 이렇게 되게 밑으로 처져 있잖아.
맞아요.
그다음에 절개를 할 거니까 피부도 조금 처리를 해드릴 거고요. 이렇게 해서 꼭 꼬리가, 꼬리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올라가 보이면서 이렇게 되게끔 눈썹이 더 예뻐질 거예요. 지금 약간 팔자처럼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.
맞아요. 눈이 좀 이상해요.
네, 약간 일, 일자로 이렇게 딱 되면 훨씬 더 이제 선명하고 세련된 그런 남자 인상이 되는 거지.
우산 마냥. 네, 네. 아, 너, 너무 좋죠.
<laughs> 네, 그렇게 예쁘게 잘 해드릴게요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네. 네. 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옆에 보시면은 지금 이 코에 어, 여기 매부리가 많이 튀어나왔고 미간도 낮은데 이거를 정면 보시면 살짝 깎아내면서 코끝을 이 라인에 맞춰서 직선으로 만들어주는 게 메인이세요. 요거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이제 절골해서 좀 줄여드리고, 그 다음에 코끝도 통통한 복코를 살짝 줄여서 얄쌍하게 만들어드리고, 콧구멍은 지금 잘 보시면은 콧구멍 연골이 약해가지고 생기는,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약간 용코라고 부르죠. 콧구멍 안 보이게 살짝 내리되 짝 처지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딱 여는 모양 높여준다 생각하시면 돼요.
그래서 처진 비주 없애주고 콧구멍 미공 살짝 내려주고 가운데 여기 순각.
자, 이제 수술 들어가기 한 십 분 전? 십 분 전이에요.
너무 서글퍼 보이나요?
네. <laughs> 음, 음.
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원래 좀 얇게 눈매 교정 하려고 했는데 조금 더 굵게 잡아야 된다고 해야 되나? 좀 굵게 잡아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. 보시다시피 눈썹 여기 뼈가 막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.
오, 엄청.
좀 갭이 심하거든요.
해, 해외 사람 같아.
네. 그래서 사람 막 포마드 하는 남자들처럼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여기가 안 그래도 낮은데 더 낮아 보여서 여기에 조금 실리콘을 넣게 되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코가 좀 많이 휘어 있어요.
어. 음.
이렇게 보면 좀 티가 안 날 수도 있는데
응.
좀 심하게 많이 휘어 있거든요. 휘어 있는 거 교정을 하면서 여기 밑에 조금 내려주고.
저는 이제 수술하러 가보겠습니다.
더 나아진 모습으로 볼 거죠?
당연하죠. 눈 좀 크게 뜨고 볼게요.
안녕 하면서.
안녕.
다시.
<coughs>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저는 눈, 코 수술한 지 이제 사 주차가 됐어요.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일단 기능적으로 제가 눈이 좀 작고 속눈썹이 길었었는데 그것 때문에 항상 시야를 가리거나 눈을 찌르거나 그랬었어요. 근데 수술하고 나서 속눈썹이 이제 제 눈을 찌른 적이 없어요. 그리고 이제 보든 시야도 이제 편하고 코도 원래 제가 안쪽이 많이 휘어 있고 그랬었는데 이제 숨쉬기도 편해가지고 원래 수술 전에는 잘 때 항상 한쪽 코가 막히고 그러니까 입으로 숨 쉬어가지고 입술이 좀 많이 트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코로 숨 잘 쉬면서 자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수술하고 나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기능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미적인 부분이 굉장히 만족이 많이 돼요. 이제 모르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도 원래 지인 옷가게를 가서 놀고 있을 때도 손님들이 이제 잘생겼다는 소리를 해주시고 굉장히 뿌듯하고, 이제 원래 제 얼굴을 알던 사람들도 만나가지고 수술 진짜 잘 됐다, 와, 코 진짜 이쁘다, 진짜 어울리게 했다, 뭐 눈 진짜 이쁘다, 뭐 이거는 <laughs> 칭찬인지 욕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제 다가가기 힘든 얼굴이 됐다. 근데 저는 굉장히 큰 칭찬으로 받아들였고요. 세련되게 생겼다, 뭐 다가가기 힘들다, 말 걸기 힘들다. 이제 사 주차 제 얼굴 보여드릴게요. 저는 눈, 코 수술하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성형을 하고 나니까 누워있어도 얼굴이 지부되지 않고 아주 봐줄만하고 만족스럽습니다.